아, 얘네들을 소각을 해서 열량을 가지고 우리가 회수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국내 폐기물 안에는요, 수분이 되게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가연분, 회분 순으로, 그리고 원소는 누가 제일 많다고요? 탄소가 가장 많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번에 보시면 이런 폐기물들이 배출이 됐을 때 예전에는 해양 배출이 됐는데요. 최근에는 해양 배출을 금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해양 배출 관련 조약에 대해서 제가 써놨어요. 그래서 72 런던 협약에서는 해양 배출을 허용하되 특정한 물질만 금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근데 96 런던 의정서, 런던 의정서는 뭐냐면 이 협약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을 말하는 건데 96 런던 의정서에서는 해양 배출을 금지하되 특정 물질은 가능하게 해놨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다 금지를 했을 경우에는 육상 매립을 해야 되는데 육상 매립을 할 수 있는 면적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에 해당하는 것들은 우리가 가능한 항목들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이제 해양 배출을 다 전면적으로 금지를 하려고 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런던 협약하고 런던 의정서에 따른 국내 해양 배출 금지 품목들을 제가 연도에 따라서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참 말이 많이 나왔을 때 2013년부터 런던 협약에 의해서 금지되는 해양 배출이 금지되는 항목은 무엇이냐라고 시험 문제도 언급이 됐었어요. 2013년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슈가 되는 그런 항목들은 좀 환경부 시험이라든지 서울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되는 정책 같은 것들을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2006년도에는 뭐 정수공사 오니 같은 것들이나 하수 준설물 같은 것들, 2012년에는 하수 슬러지 가축 분뇨, 2013년에는 음폐수, 음식물에서 나오는 폐수 말하는 거고 분뇨 오니 같은 것들, 2014년에는 폐수와 폐수 오니가 해양 배출이 금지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정리를 해놨는데 2006년부터 해양 배출 금지 정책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상 폐기물 해양 투기관리 종합대책을 수립했고 육상 폐기물 해양 배출 제로화 추진 계획을 수립해서 지금까지 현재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건 없죠. 바다에다 버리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땅에다 매립하는 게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우리가 물이라고 하는 수 환경을 보면은 물은 계속 돌고 돌고 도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구에 있는 물의 양이 절대로 늘지도 줄지도 않거든요. 계속 물은 순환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 물의 양을 우리가 더더군다나 깨끗하게 쓰려면 해양 배출을 금지를 해야죠. 왜냐하면 바다에서 증발하는 양이 보통 다 하늘로 올라가고 거기서 떨어지고 강으로 흘러가고 또 뭐 땅으로 흡수가 돼가지고 지하수가 되고 하는 물의 순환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해양 배출을 금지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협약 같은 것들이 런던 협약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29페이지 하단에는 제가 지금 여기 정리해 놓은 게 맞는 설명인가? 를 이제 정보를 놔둔 거죠. 2016년도 자료라고 되어 있는데요.
2016년도가 최고잖아요. 그쵸? 왜 그러냐면 2016년도에 폐기물 통계조사를 했거든요. 그러면 1호부터 다음 자료는 2021년 자료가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자료 중에서는 가장 최신 자료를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이런 것들 그냥 하다못해 네이버 같은데 검색창에 폐기물 통계조사, 전국 폐기물 통계조사만 쳐도 쉽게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고요. 생활 및 사업